오늘은 성경의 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은 한 사람의 믿음을 만드는 순서로 되어 있고요. 성경은 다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알면 성경 전체를 알 수 있고, 창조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그 안에 성경 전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의 말씀의 계획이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서론과 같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에 창조가 나오는데요. 지구의 창조와 또 내 영의 창조와 성경의 창조가 나옵니다. 첫째 날에 지구의 창조에서는 낮과 밤을 지으시고, 내 영의 창조에서는 이제 처음 교회에 나오게 되고, 이제 용의 사상을 버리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첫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게 되는 때입니다. 이때 성경은 창세기서부터 여호수아까지입니다. 그것이 짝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날에 지구의 창조에서는 궁창을 만드시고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십니다. 궁창 아래의 물은 마귀의 사상이고 궁창 위의 물은 하나님의 사상입니다. 내 영의 창조에서는 세상을 바라던 것들을 이제 다 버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사사기에서 룻기입니다. 창조 셋째 날에는 풀과 채소와 또 열매 맺는 과목을 만드셨습니다. 풀과 채소는 쭉정이적인 믿음인데 그 믿음에는 심판이 따라옵니다. 그런데 과목은 열매 맺는 믿음입니다. 삶에서 십자가를 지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성경은 사무엘 상서부터 에스더까지입니다. 창조 넷째 날에는 큰 광명과 작은 광명을 지으십니다. 큰 광명은 해인데요. 그것은 말씀을 쫓는 믿음입니다. 작은 광명은 달과 별인데 그것은 용을 뜻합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것들을 버리고 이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욥기에서 말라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창조 다섯째 날은 큰 물고기와 새를 창조하셨습니다. 큰 물고기는 내 자아 본성에서 나오는 양식입니다. 그리고 이 새는 하늘로부터 오는 양식인데요. 성령과 함께 나의 믿음을 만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태복음에서 요한복음까지입니다. 여기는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예수님은 내 안에 있는 본성을 죽이고 내 마음을 바꾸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창조 여섯째 날은 짐승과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고요. 그렇게 사람의 모습으로 갖춰졌을 때 이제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여섯째 날은 성령님의 사역이십니다. 성령의 사역은 우리 몸의 행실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환경까지 다 바꿔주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창조 일곱째 날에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내 영은 내 믿음의 완성을 이룬 것입니다. 내가 되어지는 것은 원의 반쪽입니다. 그런데 내가 되어져서 다른 사람을 살리러 나아가는 일꾼의 믿음까지 갈 때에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로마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삼 절을 보면 이제 하나님이 휴식하시고 내가 일꾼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파견을 받습니다. 이때의 믿음은 가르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삼 장에는 아담의 범죄와 죄에서의 회복이 나옵니다. 사 장은 예배와 믿음과 세계의 신앙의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인 믿음의 계보가 나오는데요. 가인 믿음은 육신을 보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오 장에는 셋의 계보가 나옵니다. 셋의 믿음은 자기 마음을 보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셋의 믿음의 계보를 통해서 영적인 믿음을 만드는 방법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장은 내 안에 있는 육적인 것들을 다 심판하신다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장에는 심판의 실제 상황이 나옵니다. 내 속에 짐승 같은 성품, 그리고 본성, 내 육의 욕심, 이런 것들을 다 죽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장에는 아라랏산이 나옵니다. 이때의 믿음은 이제 내 안에 육적인 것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영이 발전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구 장에는 거룩하게 된 노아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다시는 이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셨다 그랬습니다. 이 구름 속은 내 머릿속입니다. 내 사상입니다. 내 육의 욕심을 따르던 믿음과 영적인 말씀이 범벅이 되어져서 내 생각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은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믿음으로 변화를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심판입니다. 그리고 십 장에는 심판받은 후에 나타나는 믿음의 행동들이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보면 노아의 아들들의 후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야벳의 후예, 또 함의 후예, 셈의 후예들의 이름이 쭉 나오는데 그 이름들을 해석해 보면 믿음의 행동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장에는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은 내 자존심을 세우고 내 영웅심을 세우려고 하고 내 물질, 명예, 권위의 욕심을 세우려고 하면 하나님이 다 흐트러 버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은요, 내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택하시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을 얻기 위해서는 그 가나안 땅에 머물러야 됩니다.
기근이 와도 문제가 와도 끝까지 인내하고 겸손하게 낮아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갈 바를 몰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나를 만드는 방법과 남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창세기만 알아도 성경 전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창세기 십일 장을 나가겠습니다.